괜찮고 듬뿍듬뿍 애기 궁둥이가 없으면 안 된다. 기분이 나빠.
Your face light and I believed it. You let me roll with what you think I know.
안녕하세요. 우리 유자들 정유입니다. 음. 여러분 제가 지금 패드 붙이고 있거든요. 붙인지 몰랐죠? 음, 다 알고 있어. 어, 제가 오늘 역대급으로 좀 얼굴이 부어서 제가 평소에 붓기 빼는 그런 루틴이 조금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좀 같이 보여드리고자 있습니다. 지금 눈이 너무 무거워요. <laughs> 얼굴이 무겁다 싶으면은 겨드랑이를 이렇게 뜯어줘요. 이게 굉장히 아프거든요. 근데 이게 아프면은 여기에 굉장히 많은 게 뭉쳐있다는 거라서 어느 순간은 좀 시원한 느낌이 듭니다. 이렇게 치셔도 되고요. 깊숙이 어, 주물러 주시는 거예요. 겨드랑이를 일단 뜯어줍니다. 일 차적으로. 이 패드 할 동안 지금 시간을 버는 거거든요. <laughs> 그 다음에는 제가 진짜 자주 하는 게 있는데 집에 이런 괄사 같은 거 요새 유행이잖아요. 괄사가 하나쯤 있으실 거예요. 이런 밋밋한 것도 괜찮고 이렇게 돌기가 있는 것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런 괄사로 귀 뒤에서부터 올리듯이 마사지를 해요. 이게 진짜 시원해요. 귀 뒤에서부터 전체적으로 이렇게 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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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쫙 이렇게 긁어주는 건데 이렇게 하면은 일시적으로 리프팅 효과도 있고 두피가 단단하면은 순환이 진짜 안 좋은 거래요. 원래는 약간의 조금 말랑함이 있어야 되는데 나중에 건강에 적신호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두피는 항상 이런 마사지기로 이렇게 아프더라도 풀어주시는 게 좋대요. 제가 맨날 경락 가면은 이 소리를 들어요. 여기가 보시면은 여기보다 좀 올라갔나? 이렇게 쫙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요. 이거를 하다 보면은 또 붓기도 빠지고 리프팅도 즉시 보이니까 이거 되게 좋아해요. 여기서부터 이 부분을 귀 뒤에서부터 이 부분을 풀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두피 마사지랑 이 겨드랑이 뜯어주는 거는 너무 얼굴이 무거울 때 해주고 있습니다. 이거는 진짜 패드가 아니고 마스크팩 하는 것 같아요. 패드 자체도 되게 부드러운, 얇고 부드러워서 되게 좋아요. 이제 마지막 흑발입니다. 오늘 염색하러 가거든요. 이 마지막 흑발일 때 하고 싶었던 메이크업이 있었는데 지금 좀 빨리 나가기 전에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. 제가 며칠 전에 서울에 한 일주일 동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 왔거든요. 그때 가져간 파우치인데 여행 가거나 외박을 할 때는 파우치에 샘플들을 엄청 많이 챙겨가거든요. 그래서 챙겨갔던 거 그대로 지금 가지고 왔어요. 너무 좋았던 제품들이 많아가지고 여행 갈 때는 이런 조그만한 게 최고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조그만한 것들을 위주로 들고 갔는데 여기서 되게 좋은 제품을 찾았어요. 이거입니다. 로트리의 내추럴 카밍 크림. 그냥 이렇게 흰 색깔 크림 같잖아요. 저도 그냥 아, 크림, 그냥 크림이겠지 하고 대충 들고 갔는데 사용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어요. 발라보면은 진짜 이렇게 흡수가 싹 되고 어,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본품 사보려고요. 이렇게 많은 양 바르잖아요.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 흡수가 싹 돼요. 샘플로 이렇게 꿀템을 얻어가네요. 음, 굉장히 쫀쫀하고 유분감이 없는 쫀쫀함? 저의 마지막 흑발이에요, 여러분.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이면은 변신을 하지 않았을까요? 그리고 선크림을 발라줄게요. 선크림은 요거. 셀퓨전씨의 토닝 선스크림입니다. 이것도 미니 사이즈여서 잘 들고 다녔거든요. 선크림을 이제 많은 양 바르는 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소량씩 여러 번 발라야지 이제 흡수도 잘 되고 뜨지 않잖아요. 근데 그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적정량을 이렇게 펼쳐둬요. 마치 분장하는 것처럼. 음. 근데 이 정도 발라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듬뿍듬뿍 듬뿍듬뿍 발라놓고 시간이 많지 않다면은 이 방법을 쓰셨으면 좋겠어요. 물 먹은 퍼프거든요? 물 먹은 퍼프로 이렇게 두드려주는 거예요. 이게 퍼프에 먹는 양도 있겠지만 물이 묻어있기 때문에 선크림은 기름에 가깝잖아요. 그래서 기름 성분을 밀어내는 효과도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이 흡수가 되지 않더라고요. 굉장히 단시간 안에 <laughs> 바를 수 있어요. 손으로 바르면 어느 세월에 이거를 다 바릅니까? 이 많은 거를. 특히 여름에는 손에도 막 묻히기 싫, 싫고 그러니까 더더욱이 완전 간편하죠? 이게 양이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. 그냥 두드리면 돼요. 요거는 약간 하얘지는 선크림이어서 톤업 효과가 있어요. 마스크를 쓰니까 별거 없을 때는 요거 하나만 바르고 <laughs> 마스크 쓰고 다니고 막 그랬었어요. 마스크 벗을 일이 거의 없었어가지고 진짜 퍼프로 한번 발라보세요, 여러분. 진짜 좋아요. 사실 샵에서 화장을 받고 깨달은 게 있다면 양 조절이거든요. 진짜 막 터치를 한 듯 안 한 듯 엄청 세세하게 양 조절을 해서 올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놀랐는데 저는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막 올립니다. 근데 이게요, 진짜 바르자마자 그냥 붙어버려요, 피부에. 이런 쿠션은 처음이야. 물론 마스크에 아무래도 좋아가지고 쓰고 있지만 뭐 무너짐이나 이런 것도 좀 봐야 해서 열심히 매의 눈으로 관찰 중이에요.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에프피들은 진짜 최강 게으름뱅이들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되게 공감 갔던 게 할 일들을 이제 최대한 하루에 모아가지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끝내면은 되게 행복해한다라는 그런 걸 본 적이 있는데 완전 저인 거예요. 그래서 역시나 오늘도 자칭 관리의 날이라고 해서 제가 필요했던 것들을 진짜 한 번에 하루에 다 끝내고 올 거예요.
제가 속눈썹 펌을 하러 가거든요. 속눈썹 펌이 되게 궁금했는데 예약을 했어요. 음, 제 아는 동생은 너무 편하다고 강추를 하더라고요. 그거 왜 이제 안 하고 있냐고 아직까지. 그런 친구들이 있을 정도로 너무 편한가 봐요. 제가 그리고 평소에 뷰러랑 마스카라를 잘 안 하는 편이어서 그거를 하면은 좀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기대감이 지금 많이 있습니다. 얼굴이 굉장히 하얘졌어요. 그쵸? 얼굴이 너무 하얄 때는 아무것도 붙이지 않은 이런 퍼프로 한 번씩 두드려줘요. 외곽부터. 저는 중안부가 길어서 절대 눈 여기까지 다 채우면 안 되거든요. 파운데이션을. 뭔가 날씨가 화창하면은 그날 분위기가 좀 달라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요즘엔 또 여름이니까 파우더, 저는 이거 투쿨포스쿨 파우더 썼습니다. 이런 파우더로 좀 잡아줄게요. 이거 되게 애기 궁둥이처럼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필리밀리 브러쉬거든요. 근데 되게 크고 너무 부드러워요. 애기 궁둥이 같아. 이렇게 눈썹이나 눈 부분이나 이런 얼굴 외곽 부분 있죠. 이런 부분들은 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. 제 모습에 좀 질려있는 상태여서 조금 변화를 주고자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거는 레모나, 레모나 스파클링인데 근데 진짜 레모나를 탄산수에 탄 느낌. 눈썹은 치카이치코, 얇은 브로, 브로우. 진짜 여름이 오긴 왔나 봐요. 진짜 에어컨 없이는 못 살겠고 저도 이렇게 민소매 덜렁헐렁한 옷을 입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예쁜 잠옷을 되게 좋아하는데 뭔가 <laughs> 예쁜 잠옷을 사면은 관리가 안 돼서 항상 이렇게 오천 원짜리 시장에서 사온 이런 잠옷으로 다시 갈아타는 것 같아요. 예쁜 잠옷 너무 좋죠. 근데 음, 관리가 안 돼요. 저만 그런가요? 잠옷을 사면은 기분은 좋은데 뭔가 레이스도 빨리 뜯기고 그래서 항상 실패합니다. 아치 형태로 그려볼게요. 샵에서 메이크업 받으러 갔을 때 저한테 아치 눈썹이 잘 어울린대요. 여기가 좁아가지고. 그래서 요즘에 아치로 잘 그리고 있습니다. 저는 진짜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샵에서 메이크업을 한번 받아보니까 뭔가 그 터치감? 내가 몸으로 느껴지는 그런 터치감을 잊을 수가 없더라고요. 메이크업 공부? 그런 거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았어요. 음, 저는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특히나 이 피부 터치감을 보고 너무 놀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머리도 지금 금발을 하고 싶은데 금발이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 한 탈색을 세 번은 해야 될 텐데 지금 좀 고민입니다. 진짜 손에 힘을 엄청 빼야 돼요.
확실히 메이크업을 받아보니까 그런 터치감도 공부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쿨 톤 분들한테 너무 괜찮은 쉐딩이에요. 아멜리 쉐딩. 요거는 진짜 쿨 톤이면 하나 없으면 안 된다. 없으면 안 된다. 이런 제품이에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양 조절을 실패해도 색깔이 거의 잘 안 나오는 색이에요. 그래서 코 쉐딩 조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진짜 자연스러운 쉐딩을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는 컬러. 코에 음영을 넣어줍니다. 저는 또 요즘에 빠져있는 게 있어요. 요런 눈썹 부분 있죠? 여기 푹 들어가는 부분. 이 부분이 좀 푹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이 부분을 조금 더 중점적으로 이제 깊게 쉐딩을 넣어주는 게 요즘 재밌더라고요. 굉장히 인상이 세지고 싶나 봐요. 어, 저는 이렇게 코 밑에 터치할 때 가끔씩 콧물이 이렇게 묻을 때가 있거든요. 너무 기분이 나빠요. <laughs> 그쵸? 다시 씻어야 돼. 너무 기분이 나빠. 아! 쉐딩 하기 전에 제가 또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이거거든요? 제가 이거 여행 갔을 때 진짜 잘 썼어요. 쓰리씨의 듀오 컨투어. 얘 색깔이 붉은기가 진짜 거의 없어서 너무 잘 썼었거든요. 아, 이걸 썼어야 했는데 이거를 저는 코에다가 되게 잘 썼었는데 이게 제가 써보니까 붉은기가 많이 없어서 여행 갈 때 쉐딩을 챙기면은 브러쉬도 챙겨야 되고 너무 귀찮잖아요. 근데 요거는 브러쉬 안 챙겨도 되는 너무 간편한, 그래서 여행 갈 때 너무 추천드립니다. 파우치를 좀 줄이고 싶을 때. 제가 봤을 때 이걸로 쉐딩도 하고 섀도우도 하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감이에요. 그래서 여행 갔을 때 진짜 좋지 않을까. 휴대성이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손으로 그냥 톡톡톡 두드려주면 돼요. 이거 좋아요, 여러분. 좋아하는 컬러들로만 가지고 가요. 짜잔! 일단은 약간 이렇게 살구빛이 도는 컬러를 일단 일 차적으로 발라줄게요. 쿨 톤 컬러라고 하면은 살짝 보랏빛이 있는 베이스나 탁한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것들로만 조합을 했을 때 눈이 살짝 깊이감이 없고 뭔가 붕 떠 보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이렇게 웜 톤 느낌의 베이스를 살짝 깔아주고 이제 쿨 톤 느낌의 화장을 해주면은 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이 컬러를 발라줄게요. 이거는 쿨 톤 분들에게 너무 강추드리는 제품이에요. 색감이 진짜 오묘하게 예뻐요. 아니 진짜 할 말이 너무 많았거든요. 근데 왜 항상 할 말이 없어질까요? 이렇게 카메라를 켜면? 너무 억울해. 근데 진짜 제가 의문인 게 로드샵 섀도우를 많이 써보고 해도 백화점 화장품의 퀄리티는 좀 잘 못 따라가는 느낌이에요. 특히 맥 섀도우를 써보면은 아, 좀 다르다라는 게 확 느껴지는 게 발림성과 얹어지는 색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지 않나요? 눈이 좀 내려가신 분들은 조금 올라가고 싶고 눈이 올라가신 분들은 내려가고 싶은 게 약간 사람의 욕심이잖아요. 저처럼 내려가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조금 눈매가 너무 내려가 보이지 않도록 연출을 해볼 건데 하실 때 끝쪽을 살짝 이렇게 위로 올리듯이 음영을 넣어주시는 거예요. 우리가 흔히 아는 강아지상 눈매를 만들기 위한 여기 밑에 음영을 넣지 않을 거고요. 그 대신에 이 컬러를 묻혀서 언더 바로 여기 말고 약간 이쪽에 있죠. 약간 이쪽에다가 음영감을 넣어줄게요. 너무 이쪽에 하는 것보다 살짝 이렇게 밑에다가 하니까 좀 덜 처져 보이고 눈이 오히려 눈이 깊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에는 저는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. 맥의 소바! 요거는 제가 진짜 세 통째 쓰는 것 같아요. 살짝 넣어줄까요? 눈 끝이랑 눈 앞쪽에 이렇게 해주고 언더에도 아까처럼 똑같이 아이라이너를 그린 그 위에다가 음영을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눈을 뜬 상태에서 이제 내가 아이라인을 그렸고 그 위에 이렇게 음영을 주면은 좀 더 눈이 올라가 보이더라고요. 그리기 전보다 아이라이너 그리고 난 뒤에 음영을 올리면 조금 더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부분에만 딱 올릴 수 있어서 뭔가 눈이 지저분해지지 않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아이 메이크업을 했습니다. 대망의 립인가요? 이제 이 머리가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뭔가 잘해주고 싶다. 그러면서 끓고 있어. 제가 오늘은 이걸 바를 겁니다. 블랙 체리. 쫙! 이제 겨울 쿨 톤 딥하신 분들의 인생 컬러가 될 수도 있는 포렌코즈도 되게 립을 잘 뽑아요. 립 색깔을. 근데 냄새가 포도주스 냄새 나는데? <laughs> 이런 식으로. 이런 색이에요. 되게 예쁘죠? 그리고 저는 굉장히 오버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입술을 이렇게 되게 빨갛지만은 않고 약간 플럼 레드 같은 계열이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 번 바르면 바를수록 되게 딥해지는 스타일이고 잘 묻지 않는 그런 립 아니겠습니까? 응, 발라줄게요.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까지 바르면 뭔가 어색해서 항상 하는 게 있어요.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런 섀도우로 입가 블렌딩을 꼭 해주는 편이거든요. 이거를 해야 좀 마음이 편하다고 해야 되나? 이런 식으로 음, 살짝 블렌딩을 해주면 좀 덜 어색해 보이더라고요. 제가 지금 렌즈를 끼고 왔는데 이 렌즈가 진짜 자연스러워요. 진짜 약간 자연스러우면서도 약간 그레이빛이 살짝 있어가지고 뭔가 눈이 초롱초롱해 보이는 렌즈라서 직경이 너무 큰 렌즈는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. 타투 스티커인데 이거 같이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타투를 너무 해보고 싶은데 뭔가 자신은 없고 그래서 일단 구매를 해봤거든요. 되게 많아요. 많은데 뭔가 퀄리티가 좋은 것도 있고 그냥 퀄리티가 그냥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런 것도 귀여울 것 같은데요, 하면? 음, 그리고 이런 꽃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되게 예쁜데요. 달 같은 거. 여러 가지 섞어가지고. 헉, 너무 귀엽다. 완전 희망의 소망이 같은데? 타투도 약간 디자인적 감각이 있어야지 잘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반팔을 입었거든요. 뭔가 이런 데 보이면은 되게 귀여울 것 같아서. 너무 튀나? 짠! 오, 오, 나름 그럴싸한데요? 그쵸? 여기다가 해봐야겠다. 그치? 네, 다 뜯겼어요. 그래도 까만색이 확실히 예쁘네요. 쇄골 쪽. 오, 나쁘진 않은데. 타투를 해봤습니다. 점을, 요즘 점 찍는 게 유행이래요. 또 유행은 따라가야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기껏 다 했는데 보이는 데 하나도 없어. 점이 너무 티가 나나? 생애 첫 타투도 한 반딱반딱하네요. 신기하다. 몸에 그림을 처음 넣어봐요. 아, 네. 저는 오늘 그냥 이런 티셔츠에다가 바지에다가 그때 자라에서 구매했던 요, 요 백을 멜 거거든요. 이게 진짜 너무 괜찮아요. 너무 잘 매져가지고. 짠! 원래 이런 꾸안꾸 메이크업에는 이런 모자를 또 써줘야 되잖아요. 그쵸? 모자를 또 써줘야 되는데 제가 여기 애교머리 보이시나요? 이 머리를 잘라주셔가지고 저번에 이 머리를 자르니까 모자 쓸 때 너무 좋아요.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, 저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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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오늘 메이크업 끝! 네, 여러분 오늘 이렇게 간단한 메이크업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의 마지막, 저의 이 흑발을, 마지막 흑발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